매우 민감한, 매우 예민한 사람, 초민감자라고 하고, 특징은 타고난 감각 처리 민감성. 제가 카메라 비유를 좀 드렸었죠. 센서가 아주 고사양이다. 쉽게 말하면 비싼 카메라다. 감각이나 감정을 처리할 때 굉장히 깊게 처리한다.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과부하가 좀 걸릴 수 있는 거죠. 그 감정이나 감각은 나뿐만이 아니라 상대방, 주변에 대해서도 반응성이 높기 때문에 공감 능력이 좋기도 하고, 하지만 그것 때문에 힘들 수도 있고, 아주 미묘한 자극도 잘 감지하고, 이게 이제 감각 처리 민감성이고요. 그래서 에이치에스피의 특징은 감각 자극에 민감하고 감정이 좀 길게 가고 깊게 가고 여운이 있다. 생각을 할 때도 굉장히 깊이 있는 생각, 공감 능력이 높다. 이런 특징이 있고, 장점은 그래서 직관적이고 섬세하고 공감 능력 뛰어나니까 깊은 관계를 맺을 수 있고, 예술적 감수성이 뛰어난 경우 많고, 도덕적이기도 하고 책임감이 강하기도 하고. 근데 이게 또 단점으로 이어지기도 하죠. 과부하로 피로를 잘 느끼고, 그래서 과잉 자극이 약하고, 이 깊이 있는 생각이 자기 비판으로 향할 때는 굉장히 힘들죠. 인간관계에서 그래서 상처를 더 쉽게 받을 수 있다. 타인의 기분을 지나치게 신경 쓴다. 이게 그냥 일부의 특성이지 나를 전부 표현하는 개념은 아니다. 다양하게 복잡하게 어려운 그 고통이나 이런 원인을 딱 hsp 하나로 단정짓지 않았으면 좋겠다. 그래서 내가 예민한지 아닌지 이거 자체보다는 어떤 방식으로, 어떤 색깔로, 어떤 각도로, 어떤 정도로 예민한가를 좀 보면 좋고요. 그러니까 난 이걸 할 수 없어, 안 해야 돼 보다는 적절히 조율하면서 적응하는 것을 선택하는 게 좋다. 이런 식으로 좀 본인을 더 잘 이해하는 도구로 삼았으면 좋겠다.